와.
여러분, 현재 저는 여기
좋다.
오히시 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오이시파크라고?
응. 와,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요게 후지산입니다.
저거 먹어야 돼. 후지산 소프트크림. 먹어야 된다.
와.
제 앵글에서 나와달래.
왜?
나왔어요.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알맹이 같아, 알맹이.
야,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
가자, 오빠 저쪽으로, 오빠 저쪽으로 가자.
<laughs> 와. 와, 여러분 진짜 제가 와본 이렇게 여행지 중에 진짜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아니 오늘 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색감 이런 거 좀 예쁜데 좀 좋아해가지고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 빨리 카메라로 찍고 싶었는데 카메라로 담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내 카메라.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반대에는 이렇게 지금 뭐 축제 같은 마치리가 하고 있습니다. 뭐해, 뭐해, 뭐해? 우와, 야, 저기네. 야, 스팟이다, 스팟이다. 아, 이게 다 같이 찍는
이거 다 같이 이렇게 찍는 거 못 찍어가지고.
거의 뭐 모델이네, 모델. 야,
뭐야, 오빠도.
나 손 바로 서지. 예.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오, 야, 여기 진짜 잘생겼는데? 와, 야, 노나 먹자, 노나 먹자. 어떤데? 다 먹어야 되나? 나 한 입만 먹으면 되는데.
나눠 먹어, 그럼. 너나 먹자, 다 먹자.
그래. 한 개 500원이야? 와, 씨, 아이스크림 한 개 500원 먹게.
후지산 과자가 있대요.
우와.
너무 귀엽다.
우와, 대박이다. 블루베리.
저 후지산 올라가는 거 귀여워.
그러니까 나도 이런 거 절대 안 사먹는 거야.
이거 봐, 이거 뭐야? 불탱.
하지만 왔으니까 확실히 다르다.
왜?
<laughs> 어?
느낌이 달라. 텐션이
헐, 우리 셋이 할 때는 텐션이 없었다. <laughs> 내가.
같이 믹스 대기죠.
와, 오, 귀엽다.
귀여워. 그거 같이 대자. 귀여워, 귀여워. 하나, 둘, 셋.
야,
어디서 찍어야지. 이게 하나 더 남았어.
아, 귀엽네, 귀엽네. 아, 뭐야, 이거 봐.
하나, 언니 핸드폰 좀만 이쪽으로.
야, 우와, 녹는다, 녹는다. 아,
앞에 사람 있어. 어이씨, 망했다.
와.
야. 와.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이름 뭐지?
시라이토.
아, 시라이토 폭포에 와 있습니다.
자. 아니, 그 진짜 신기한 게 여기 입장료, 여기 주차장 입장료 500엔인데 여기 바로 앞에 300엔에 받아. 와, 뭐야, 이게 바로 장사인가요? 영업인가?
와, 진짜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그라들어.
그렇습니다.
아, 뭘 오그라들어.
나 오빠 이런 거 한 거 처음 봤어.
아, 안녕? <laughs>
너 좀 더럽다.
와, 옷이 왜 이렇게 더러워졌지?
별로 안 더러운데?
오빠 내려가야 될 것 같다 했잖아.
오, 뒤에 딱 수국이 예쁘네.
아, 진짜 예쁘다.
오,
나 이쪽 얼굴 안 돼.
오, 도선이다. 아, 오, 도선이다. <laughs> 티.
내려가는 거 맞아?
<laughs> 와. <laughs> 아, 좋다, 진짜. 자, 여러분, 여기는 시로가와? 이름 뭐였더라?
시니가와, 시니가와. 시니가인가 모르.
<laughs> 찾았다. 제 이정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짜잔.
아니야,
시라이토. 시라이토다, 시라이토.
오빠, 우리
왜? 우와, 대박이다. 나니? 난, 뭐야, 이거? 아, 밤. <laughs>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우와. 뭔지 모르겠다.
구슬인데? 구슬옥자인데?
밥 먹을래?
나니? 따단, 따단, 따단. 우와.
와, 대박.
나왔다.
시계.
대박.
자, 여러분, 여기 바로 사라이노 폭포입니다.
시라이토.
시라이토 폭포. 아, 어려워. 야, 일본은 그 너무 어렵다, 외우기가.
명칭이?
명칭이 너무 어렵다. 일단 저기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일단 걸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이네. 또 와.
나비를 먹으러 가야 돼.
아, 나마비루 진짜 좋겠다. 와, 좋다, 좋다. 여기 뭔가 진짜 드라마에 들어온 것 같지 않나? 맞지?
오빠 거기가 아니지 않을까?
This way.
아, 근데 술 먹고 싶은데.
벌써 술 마시고 싶다고?
아야, 참이슬 하나 가져와 빨리.
<laughs> 니 술 못 마시잖아. 또 토할 거다, 이가.
뭔 소리야, 야. 그렇게 말해.
수영.
꿀찌라고 내가.
150m. 150m.
에이, 니네보다 세지 내가.
우와.
시원해, 진짜.
<laughs> 와우.
이나. 야, 원래 왜 그러냐?
아, 여러분, 그 뭐야, 폭포 좀 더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 역시 사람은 이런 이렇게 자연 많은 데로 와야 돼. 너 왜 이렇게 피부가 노랗지 오늘? 아, 좋습니다. 다 와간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와, 시라이코타키 이제 떠나고 이제 어디가 우리?
우리 캠핑장으로 갑니다.
어? 장 보러 가는 거 아니야?
캠핑장 가죠. 아, 장보러. 아, 장보러 갔다. 캠핑장 가요.
또 이제 두 번째 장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뭘죠?
또 좀 이따 만나요. 자, 이제 마트에 왔습니다. 이온몰. 안녕하세요. 아직 언제까지 웃긴. 오, 일본 마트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진짜 큰 완전. 와. 와. 여기는 이온몰이라고 하는 약간 저희 나라 치면 이마트, 롯데마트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홈플러스까지 다 그런 느낌입니다. 오.
이마트 느낌이다.
야, 근데 크네. 완전 백화점 느낌인데?
귀여워, 애기들 팔아서.
와. 오.
하면 되나? 하나면 돼.
하면 되지, 하나면 되지.
아니면 하나 잘라서 저거 하나
아니, 충분하다. 하면 충분하다.
하나면 된다.
가자, 가자, 가자.
우와, 맛있겠다. 미호.
아, 비오다.
매실주 먹고 싶다.
어, 좋아.
와. 와. 야, 4캔 550원 싸다.
4캔 550엔 엄청 싸다.
야야야야.
심지어 스트롱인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난 근데 오늘 와. 이게 우리 그냥 뭐 거의 술 사러 온 느낌.
거 있을 텐데.
<laughs> 뭔데?
어, 맞아. 이거 이번에 나왔어.
아, 이거 이번에 나왔다, 이거 이번에.
진짜 나 뭐 처음 봤어.
오, 쏘리.
궁금해. 나 처음 봤어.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맛없다. 나 싫어 없어.
야, 뭐 사, 뭐 사?
우리 이거 두 개 사야 돼. 이거 한 3캔?
오.
이거 한 나 먹을래.
세 캔? 이거 왜 사는데? 이 먹으려고? 우리 소주 왜 샀어?
소주도 먹을 수 있는데.
오빠가 산다. 소주 왜 샀냐고? 그거 왜 사?
어.
그걸 왜 사?
또 뭐 사는데? 끝이가? 맞을 거?
과자 같은 거?
야, 여기 이제 못 온다 이거 맞지?
어, 아니, 올 순 있는데.
술 마시면
술 마시면 못 온다 이거.
술 먹으면 못 오지.
그러니까.
짜잔.
장작 코다리도 있네. 와우. 장작 코다리.
체크인. 여러분, 체크인 여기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8시 30분부터 5시까지. 예, 이렇게 장작도 해줘요. 와, 대박이지?
ルームミラーにつけてください。ルームミラーに。
あ、はい。
はい。お帰りの際に返却お願いします。
왜?
これマップなので、今ここにいるんですけど、キャンプ場の向きはこんな感じで、私の目の前富士山って感じですかね。で、フリーサイトなので車は好きなそうですね。
まあ自分自由で大丈夫。
お手洗いが洋式のトイレ2箇所、仮設トイレは2箇所で、全部で4箇所なんですけど、でここはちょっと今日からオープンしたトイレで、ただまだ周り工事してますので、ちょっとご利用の際は気をつけて。
아, 여러분 지금 뭐야, 예, 체크인 이제 시작합니다. 이제 거의 끝났나?
끝났어. 체크인은 끝났다.
근데 진짜 너무 불친절해 진짜. 와, 진짜 불친절의 끝입니다. 불친절의 끝. 아, 외국인이라서 그런가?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자.
아니, 그런 거 아니지.
그렇게 얘기하자.
그래.
저 근데 저 사람 자체가.
맞아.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우리보다는 저분의 이 태도라 해야 되나? 그런 거.
저 사람. 근데 우리가 늦게 오기도 했고.
맞아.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다.
10분 늦었는데. 10분 늦었는데.
그럴 수 있어.
아니 근데 그래도 우리가
평화롭다, 평화로워.
그러니까.
진짜 대박이다.
후지산만 보였으면 완벽.
이야. 와, 텐트 대박이다. 와. 야, 생각보다 너무 큰데? 좋네. 그렇지.
좋네, 좋네.
야, 하나 빌려서 다, 아, 그래.
하나 했어도 됐었겠다.
그러니까.
근데 그거 밖에 까는 거고.
아, 맞나?
줄이 늘어있긴 했네.
<laughs>
짜자잔.
이야, 잘 만드네, 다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와, 대박인데? 와, 괜찮은데?
생각보다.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올려야 돼, 던져서. 문 닫아야겠다.
<laughs>
아니, 폴이 잠깐만, 폴이 하나 더 있어.
오, 야, 뭔가 <laughs> 노숙자 집 같아, 노숙자 집.
아니, 잠깐만, 폴 하나 더 있다니까. 이거를 써먹어.
듬직하다.
여기까지. 와, 여러분 이제 드디어 텐트가 완성했습니다. 와, 진짜 지금 제가 이제 유튜브 찍으면서 노는 것 같아 보이지만 전 열심히 운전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네요. <laughs> 그러면 그 뭐야, 제 이제 만들어진 텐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빠라바람빰 빠바바밤 짜잔. 와, 이게 진짜 대박 아늑하지 않나요? 와, 여러분, 어우 간지러워. 내 모기가 너무 많아요. 지금 여기 뭘 물린 것 같아. 대박입니다. <laughs> 예. 아, 좋네요 여기. <gasps> 와, 이 자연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입니다. 이제 친구들이 부르니까 일하러 가보겠습니다.